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주시는 패션 하울 영상입니다. 정말 2월부터 야금야금 모아서 2주 전에 착샷까지 다 찍어놨는데 세상에나 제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좀 늦어지게 됐어요. 지금도 살짝 코맹맹이 소리가 남아있어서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미리 양해 부탁드리면서 아우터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트렌치 코트를 하나 샀어요 마론 에디션 제품이고 여기가 예전부터 트렌치 코트가 예뻐가지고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이번 시즌 또 예뻐가지고 장바구니에 넣어놨다가 세일할 때 쿠폰까지 잔뜩 먹여서 구매를 했어요 일단 이쁜 이런 상아빛 아이보리 컬러라 마음에 들었고 제가 요런 카라를 좋아해요 보통 트렌치 코트가 요런 식으로 이렇게 카라가 두 개가 돼 있잖아요 밑에 있는 카라가 이렇게 넓게 퍼지는 근데 제가 목도 얇고 어깨도 좁아서 이런 카라가 크고 길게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가 좀 길어 보인다 해야 되나? 여기가 좁아 보이면서 얼굴이 상대적으로 커 보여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깨에 패드가 있는 건또 괜찮은데 어깨에 패드가 없으면 이렇게 좀 가로로 딱 끊어지는? 요런 카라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카라도꽤 큼지막해서 얼굴도 뭔가 좀더 작아보이는 것 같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옆에는 어깨 견장이 이렇게 있고요. 소매 요런 끈. 이거 따로따로 이제 떨어져 있는 것도 많은데 얘는 아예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이렇게 막 치렁치렁 처지지 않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좀 특이하다고 느꼈던 게 똑딱이 여다듬이에요. 보통 트렌치 코트 하면 단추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클래식한 트렌치 코트 코트라기보다는 좀 현대적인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핏은 널널한 편이고 적당히 박시하면서 부담스럽지 않게 오버핏으로 입기 좋았어요. 그리고 소재는 트렌치코트 하면 바스락거리는 빳빳한 소재 아니면 찰랑찰랑거리는 차르르 떨어지는 그런 소재가 있잖아요. 얘는 좀그 중간인 것 같아요. 코튼면이긴 한데 되게 유연해가지고 페미닌하게 입기에도 좋고 캐주얼하게 입기에도 좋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것은 아우로에서 구매한 트위드 봄버 자켓이에요. 요번에 봄버 자켓도 사고 싶고 트위드 자켓도 사고 싶었는데 봄버는 뭔가 너무 캐주얼한 것 같고 트위드는 예쁘긴 한데 막상 사면 평소에 그렇게 손이 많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다가 두 개가 믹스된 요 제품이 있어서 구매하게 됐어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봄버 자켓이고 소재가 이런 몽글몽글한 몽골 트위드 소재예요. 그리고 이 숄더 라인이랑 주머니 라 라인은 레더로 돼 있고 이런 똑딱이 버튼까지 블랙으로 통일돼 있어요. 핏은 딱 기본 사이즈에서 살짝 넉넉한 편인 것 같아요. 핏이 이쁘긴 한데 기장이 더 짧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요거를다 잠그면 아래 시보리 라인이 살짝 잡히면서 좀더 짤퉁하게 위로 올라붙긴 하지만 살짝 아쉽긴 했어요. 아이보리 컬러도 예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아이보리 컬러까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블레이저를 하나 사봤어요. 베이직한 투 버튼 디자인에 어깨가 살짝 넓은 오버사이즈로 나온 디자인이에요. 그 후기를 봐도 다 스몰 정도면 넉넉하다고 해서 스몰 사이즈를 했는데 전더막 박시한 걸 생각했어가지고, 한 사이즈 더 크게 구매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원가도 되게 합리적인데, 세일 기간에다가 또 쿠폰까지 먹여가지고 되게 저렴하게 구매했었거든요. 그렇게 크게 기대하지 않았는데, 퀄리티도 생각보다 정말 좋아요. 이런 단추 있는 곳, 이렇게 우글우글하게 우는 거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건 뭐 우는 것도 없고, 소재도 되게 가볍고 부드러워요. 마감 같은 것도 굉장히 깔끔했는데, 안쪽에 이렇게 양옆으로? 안주머니까지 있어서 블레이저 찾고 있는 분들이라면 모신사 스탠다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겨울에 샀던 건데 봄에도 입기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카라가 있는 니트 가디건이고요. 여기 카라랑 봄에 이런 흰 띠가 있어요. 그리고 집업 여다듬인데 아래 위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좀더 다양하게 연출을 할수 있었어요. 그 대신 아쉬운 거는 겨울에 입을 때는 정전기가 엄청 심했어요. 그리고 이게 막 까슬까슬한 건 아닌데 탄탄하게 힘 있는 소재여가지고 착용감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요거는 아우터로 입으려고 구매한 옥스퍼드 셔츠예요. X 컨테이너 제품이고요. 그냥 29cm 에서 옥스퍼드 셔츠 검색해가지고 가장 먼저 뜨길래 본 건데 가격도 저렴하고 순면 100% 원단으로 제작됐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비침이 거의 없는 정도의 두께감의 탄탄한 소재고요. 이게 남녀 공용으로 나와서 원래도 오버핏이긴 한데 저 블레이저 스몰 사이즈 사고 살짝 후회했던 게 있어서 이거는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다행히 제가 딱 마음에 드는. 어, 핏인 것 같고 안에 크롭티나 그냥 좀 붙는 반팔티? 예, 청바지 또는 조거팬츠 이렇게 같이 입어주면 될것 같아요 다음은 좀 얇은 가디건 H&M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가디건이랑 이렇게 탑이랑 따로따로 구매해야 되는 거긴 한데 세트로 나온 제품이니까 같이 보여드릴게요 일단 살짝 노란빛이 도는 아이보리 골지 니트에다가 노란색 꽃 자수가 들어있어서 봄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소재도 딱 봄에 입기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고 부드러우면서 살짝 찹찹한 느낌이 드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막쫙 달라붙기보다는 골지면이 이렇게 쫀쫀하게 달라붙어서 소매도 살짝 길어가지고 좀더 여리여리한 느낌이 났던 것 같아요. 탑은 끈이 어깨끈이 되게 길어서 좀 노출이 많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막 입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나중에 이거는 따로 여름에 휴가철에 입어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두개 같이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메이비베이비에서 하나 샀어요. 딱 예쁜 멜론 컬러예요. 너무 쨍하지 않게 컬러를 되게 잘 뽑은 것 같고, 꽤 도톰하고 서글서글하게 짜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점이 넥라인이 이것이 유넥도 스퀘어넥도 아닌 거지, 어중간하게 각이져 있어가지고, 뭐, 물론 제가 확인을 하고 구매한 거긴 하거든요. 근데 아직도 좀 의문이에요. 이렇게밖에 안 될까? 그리고 이게 좀 조직감이 느껴지는 소재이긴 한데, 유독 넥라인이 간지러웠어요. 그래서 감촉에 예민한 분들은 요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핏은 어떻게 보면 이쁘고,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쉽고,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해요. 저는 처음에 불호였던 게, 이 퍼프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동그랗기보다는 가로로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확장되는 느낌? 저는 어깨가 처지고 좁은 편인데도 부해 보여서 어색했는데 다행히 뭐 입다 보니까 이 핏이 살짝 풀어져서 괜찮긴 하더라고요. 좋았던 거는 이게 기장이 짤통하고 오마지는, 딱 봐도 이렇게 좀 오마지죠? 그래서 하의 안에 따로 집어넣지 않아도 되고 아무래도 허리가 좀더 얇아 보이는 것 같아요. 이너로 입기보다는 날좀더 풀리면 단품으로 기본 하의랑 입어주면 그냥 꾸안꾸 완성일 것 같아요. 베스트. 요거 제가 딱 찾던 디자인인데, 잉화님 영상 썸네일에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보기도 전에 더보기란 링크 타고 들어가서 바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이런 자가드 패턴이 있어서 겨울에도 예쁘지만 컬러감이 워낙 화사해서 봄에 입기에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도톰한 편이고 좀 그렇게 막 빳빳한 소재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핏이 딱 잡혀 있어요. 게다가 이게 그냥 이렇게 툭 떨어지는 핏이어서 핏이 그렇게 예쁘진 않았는데 한 번씩 이렇게 살짝 올려준다든지 핏을 만져주면 또이쁘긴 하더라고요. 가격이 좀 부담스럽긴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가 너무 찾던 그런 디자인의 색감이어서 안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봄부터 내년 겨울까지 아주 뽕 뽑으려고요. 이제 하이드를 보여드릴게요. 저 이번에 이거 진짜 잘산것 같아요. 더 베를린에서 산 청바지고요. 요즘 이런 통바지인 듯 넉넉한 핏에 또 아래로 내려갈수록 살짝 퍼지는 이런 부츠컷이 너무 좋더라고요. 핏 아주 아주 마음에 들고 길이가 살짝 길긴 하거든요. 근데 또 자르기에는 또 애매한 기장이라 그냥 입으려고요. 그리고 두께감도 적당히 얇아서 지금부터 초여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스판도 어느 정도 있어서 착용감도 되게 편했어요 아주 만족스러운 바지라 늘어나지 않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지금 그리고 메이비베이비에서 아까 저 멜론색 니트 사면서 흰 크림색 코튼 슬랙스도 사봤어요. 일단 소재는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제가 딱 요런 느낌의 슬랙스를 사고 싶긴 했었는데, 핏이 너무 커요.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는데도 허리는 딱 맞는데, 엉덩이랑 허벅지 쪽이 너무, 너무 크고, 이게 또 힘있는 빳빳한 소재다 보니까 붕붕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추천까지는 아니고 이런거 샀다 정도만 보여 드리고 빠르게 넘어갈게요. 그리고 오랜만에 치마를 하나 샀어요. 자, 평소에 치마를 거의 안 입는데 아까 그 트위드 본버 자켓 뭐랑 입으면 이쁠까 하고 보다가 스커트랑 입으면 이쁠 것 같더라고요. 이거로 구매를 해 봤어요. 앞쪽에 주머니 디자인이 있긴 한데 이거는 베이크고요. 입으면 저한테 무릎 바로 위까지 오는 기장이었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살짝 퍼지는 A 라인 스커트예요. 핏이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서 오랜만에 치마를 좀 입어볼까봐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봄에는 기본 이너를 좀 사는 편이에요. 먼저 요거는 세템버 29라는 곳에서 원 플러스 원 하고 있어서 이 그레이 컬러랑 화이트 컬러 구매했는데 일단 그레이 컬러부터 보여드릴게요. 거기 온라인 착샷을 보면 살짝 박시할 것 같은데 슬림한 핏이에요. 제가 생각했던 핏은 아니지만 그래도 마음에 들었어요. 어디 안에나 받쳐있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정말 좋은데 단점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이게 원 플러스 원인데 이현 제품 먼저 왔거든요. 그래서 두 제품 다 받을 때까지 거의 한달 정도 걸렸던 것 같고, 이 화이트 컬러를 보면 한번 빠니까 이렇게 넥라인이 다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하울에서 뺄까도 생각을 했는데, 제가 뭘 샀는지 공유하는 영상이니까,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빠르게 넘어갈게요. 그리고 긴팔도 하나 있는데요. 얘는 니겐 니콜 제품이고 제가 흰 티만 입으면 뭘고 이렇게 묻혀요. 얘도 같이 빨았는데 이렇게 자국이 남아 있는 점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일단 이것도 봤는데까지 꽤 오래 걸렸는데 얘는 소재가 너무 좋아요. 심지어 이것도 빤 건데 뭐 변형 온거 전혀 없고 딱 봐도 엄청 부들부들하고 유연해 보이죠. 적당한 텐션감에 엄청 보들보들하고 컬러도 그냥. 쨍 쨍한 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크림이 섞인 듯한 아이보리 컬러예요. 기본 이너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 대신 두께가 얇아서 비침이 있는 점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자파류들. 이번에 메리 제인이 유행이잖아요. 이거는 레이첼 콕스 제품이고 이 디자인 하나만 보고 구매한 건데 의외로 착용감도 좋아서 놀랐어요. 보통 이런 가죽 신발들은 길들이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런데 이런 곳이라든지 뒤꿈치 까지는 것도 없고 보면 살짝 여기는 쿠션감도 있어요. 그리고 바닥도 안정감 있게 쿠션감이 살짝 느껴지고 오래 걸었을 때도 그렇게 큰 피로감 없이 잘 신었어요. 물론 굽이 낮은 것도 있지만 확실히 착용감이 좋다고 느껴졌고 디자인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베이직하게 올 화이트에다가 앞코가 살짝 이런 스퀘어 비슷하게 각이져 있어요. 그리고 바닥을 보면 지금 좀 더러운데 하트가 있어요. 저 요거 보고 레이첼콕스 너무 좋아하게 됐어요. 스테일까지 이렇게 귀여울 일이냐면 레이첼콕스 요번에 처음 구매해본 건데 어 다른 제품도 구매해보고 싶을 정도로 만족도가 아주 높습니다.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것은 빅토리아 슈즈 제품입니다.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일단 요거는 신기하게 딸기향이 나요. 박스 열 때부터 이 딸기향이 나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일반적인 메리 제인이랑 다르게 이렇게 T자로 스트랩이 달려있고 소재도 스웨이드 같이 부드러운 소재여서 몽글몽글 더 귀여웠던 것 같고 어 살짝 아쉬운 거는 이 스트랩을 열고 닫으려면 이 벨트를 하나하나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살짝 불편하긴 했는데 이거를 어느 정도 넉넉하게 채워놓으면 뭐 따로 열 필요 없이 그냥 쏙쏙 들어가서 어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았던 거는 이게 착용감이 진짜 편해요. 이거 신발 자체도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비창이 이렇게 얇은데도 되게 폭신폭신해서 신었을 때 엄청 편했어요. 그 대신 저는 230을 신거든요. 230 신으면 널널하게 여유가 있는데 얘는 딱 맞아가지고 뭐 양말을 신는다든지 하실 분들은 한 사이즈 정도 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가방입니다. 요번 필인더 블랭크 신상들 다 너무 이쁘더라고요. 저는 백팩이 없어서 요거로 받아봤는데, 소재가 엄청 특이해요. 요런 좀 알록달록한 실들이랑 디테일이 많은 소재예요. 아까 트렌치 코트랑 같이 매줘도 이쁠 것 같고, 이런 디테일들이 그냥 포인트가 돼서 여름에는 그냥 흰색 반팔 티에 청바지 입고 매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에는 이런 레더로 돼있는데 각을 잡아주기보다는 물건을 넣어도 자연스럽게 좀 처지는? 전체적으로 내추럴한 핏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스트랩은 이렇게 체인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요거 끈 다시 묶어서 길이 조절도 할수 있어요. 제가 요거를 직접 받기 전에는 뭔가 빼미니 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컬러도 좀 알록달록 귀여운 느낌이 있어서, 러블리한 분들이 매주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최근에 구매한 옷들을 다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쇼핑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